이게 되면은 또 다른 분들도 엄청 쉽게 깰 수 있잖아요.
함정인가?
가보자. 사이 빼겠습니다. 살아야 되니까. 어차피 초반엔 루디 궁으로 살 거니까 빼고 희귀 주주 잡아주고. 오오오 오, 뭔가 될 것 같아. 비상님 감사합니다. 뭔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볼트 잡아주고 다음 볼트 차 뒤로 오고. 뭔가 될 것 같아. 아니, 2시간의 그 괴로움이 이렇게 끝나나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오! 대박. 여러분, 막판에 그것 좀 조심하면 돼요. 나중에 죽이잖아요, 나. 아니, 뭐야? 아니, 왜 죽었어? 샤이는 좀 갈게요. 어머머머머, 뭐야? 그냥 죽었다고? 이게 말이 되나? 스파이크가 그거 안 쓰고 그냥 죽었네? 헉! 비상님, 감사합니다. 이게 장난 아니다. 2시간을 달렸는데 2시간을 막 덱을 한 두세 개 바꿔가지고 막, 아니, 이 덱 미쳤네? <laughs> 잠깐만. 아니, 제가 2시간을 애썼는데 지금 비상님이 알려준 덱으로 원투가 됐네요. 초반에 샤이만 좀 안 죽게 조금 바깥으로 빼주고. 와, 너무 감사합니다. 나 너무 깨고 싶은 거야. 이게 찝찝한 거 알죠? 깨질 것 같은데 못 깨니까 너무 찝찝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14고 비상님이 알려주신 거거든요. 딜 안 돼서 못 깬다고 막 징징댔는데 이 덱으로 깨세요. 막기 진영 두 번째 거. 그리고 세인이 공격하니까 세인한테 전불 보석 챙겨주시고, 시나리오는 당연히 다 내리시고 공격형 단일, 그리고 단일이 50인데 45, 55도 올려줬거든요. 레이첼 펫에 루디가 밍장비에, 밍이 5초월이나 하셨네. 밍장비에 방어, 불굴 3개, 불사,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전용 장비. 그리고 테오는 공속 2개, 스증 3개, 운명 2개, 만월 2개. 이거 만월이에요. 만월입니다. 그리고 이거 PVP 공격력 이거였잖아요. 이것도 적용된대요. 시련의 미궁에. 그래서 보주 있으면 보주로 착용하시고, 샤이는 공속에 불사, 초월 3개. 이건 초월입니다. 그리고 세인은 공속에 에이스 귀걸이, 운명 2개, 불사 하나. 세인 전용 장비. 아, 너무 행복하다. 시련의 미궁 엘레나의 시련 14층이었고요. mastery 보여드릴게요. mastery는 다 내리세요. 우선 다 내리기. 지금 이 계정은 145까지 찍혀있는 계정이고 다 내리시고, 공격형에 45, 50, 55만 올렸는데 이거 두 개 내려도 될 거예요. 딜이 되시면 내리고, 딜이 좀 덜 나와 그러면 이거 두 개 올리시고, 그 4개만 올리시고 나머지는 다 내리시고, 얘는 회복량인데 내려도 되고 올려도 돼요. 이거는 상관없어요. 그냥 편하게 내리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리고 저장하고, 보석은 공격 보석, 공격형한테 공격력 이거 맞춰주시고. 나 어떡해. 나 너무 좋다. 깨서 너무 좋습니다. 와, 방송하기 너무 잘한 게 또 이렇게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너무 감사합니다.